2025년 한국과 캐나다 은퇴 후 복지 비교. 한국과 캐나다의 은퇴 후 복지는 서로 다른 특징이 있다. 핵심은 연금 제도 구성과 사회 서비스 제공 방식의 차이인데 빠르게 알아보자. 먼저 캐나다는 기여 기반의 CPP, 거주 기반의 OAS, 저소득층 보조를 위한 GIS, 이렇게 3중 연금 구조를 통해 은퇴 소득을 보장한다. 특히 OAS와 GIS는 거주 기간과 소득 수준에 따라 혜택이 크게 달라지며 의료 서비스는 대부분 무료다. 특히 사별 배우자 보조금과 주택 및 홈케어와 같은 지역사회 기반 돌봄 서비스가 잘 연계되어 있는 것이 특징이다. 반면 한국은 기여 기반의 국민연금과 소득 하위 70% 노인 대상 기초연금이 중심이다. 특히 다양한 생활비 절감 혜택이 특징인데 의료, 통신, 교통, 문화생활 등 은퇴자들에게 폭넓은 할인 혜택이 제공된다. 또한 노인 일자리 사업을 통해 은퇴 후 소득 활동에 참여할 기회를 제공하고 있으며 장기 요양 서비스와 치매 안심센터 등 돌봄 및 건강관리 서비스도 강화하고 있다. 캐나다는 소득 보장 연금과 함께 포괄적 사회 서비스에 중점을 두는 반면 한국은 국민연금과 함께 생활비 절감형 할인 혜택과 노인 일자리 지원에 비중을 두고 있는데 2025년 기준 두 나라의 은퇴 후 복지 혜택을 종합 비교했을 때 어느 나라가 더 좋다고 단정하기 어렵다. 예를 들어 젊은 시절부터 캐나다에 거주하며 꾸준히 CPP를 납부했고 최소 10년 이상 거주하여 OAS를 받을 수 있는 상태이며 의료비 부담을 최대한 줄이고 싶은 사람은 캐나다 복지 혜택이 적합할 수 있다. 반면 한국에서 꾸준히 국민연금을 납부하여 안정적 소득을 확보했고 다양한 할인 혜택을 통해 활동적인 노후를 보내고 싶다면 한국이 더 적합할 수 있다. 대략적으로 캐나다 복지 혜택이 더 좋은 경우는 캐나다 10년 이상 거주자, 중증 또는 만성 질환자, 저소득층 등으로 볼 수 있으며 한국 복지 혜택이 더 좋은 경우는 다양한 할인 혜택을 누리며 은퇴 후에도 소득 활동을 하고 싶은 분, 다양한 인간관계와 사회활동을 중요시하는 분, 국민연금 납부액이 높아 안정적 연금 소득이 가능한 분, 빠른 진료를 원하는 분 등으로 볼 수 있다. 결국 어느 나라 은퇴 후 복지가 더 좋다고 일반화하기보다는 개인의 자산과 건강 상태, 그리고 라이프스타일 선호도에 따라 다르다고 봐야 할 것이다. 이 내용이 좋았다면 좋아요, 댓글, 구독 부탁드려요.